먼저 이 총칙에 대해서는 용어에 관련된 설명이 먼저 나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부가가치세법을 배우면서 이 용어가 무슨 뜻인지를 좀 한번 설명을 들어가고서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재화가 나와 있네요. 재화라는 얘기는 재산적 가치가 있는 물건이나 권리를 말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재산적 가치다라고 하는 것은 팔아서 그냥 돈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두 가지가 유체물이냐 무체물이냐 이거에 관련돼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유체물이라는 얘기는 쉽게 있을 유자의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것이고, 무체라는 얘기는 형태가 없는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재화라든지 상품 이런 것 등을 우리가 이제 유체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무체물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물이나 공기나 뭐 이런 부분적인 자연적인 요소들, 가스, 열 이런 것 등을 우리가 이제 무체물이다. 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돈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재산적 가치가 있는 물건이나 권리를 우리는 뭐라 한다? 재화라 한다. 그래서 앞으로 재화의 공급이다 라고 하게 되면 아, 유체물과 무체물이 존재하고 있구나, 이런 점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용역이다 라고 하는 것은 재화 이외에 재산적 가치가 있는, 거기 보면 모든 역무와 그 밖의 행위다라고 나왔는데, 여기서 역무라고 하는 것은 행위를 제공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희들도 강사가 이런 강의를 하는 것도 역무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말 그대로 내가 어떤 것을 수리한다거나 또는 뭐 고치는 행위 이런 것들도 역무에 해당이 행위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또 그 외 행위라고 하는 것은 얘가 예를 들어서 기술, 자, 예를 들어서 장비 같은 것을 대여해 주는 것도 우리가 해당하는 게 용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용역이라고 하는 것은 행위도 제공을 하는 것이고 그에 관련된 설비도 임대하는 것도 우리가 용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사업자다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좀 알아야 되는데, 사업자는 사업 목적이 영리든 비영리든 관계없이, 이런 얘기는 뭐냐면 이익이 있든 없든 간에 부가가치세는 다 해당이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사업상으로 독립적이다 이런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근로자, 예를 들어서 근로자는 종속적인 근로계약을 맺고 사장님하고 근로계약을 맺고 회사의 하나의 단체로 구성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월급을 받게 되는 걸로 종결이 되는 거죠. 세금을 갖다 원천징수하고 종결이 되는 거지만, 사업자는 내 소득에 대한 것을 국가에다가 직접 신고하고 납부하는 사람을 우리는 사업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독립적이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내 소득을 직접 신고 납부하는 그런 사람을 우리는 사업자다라고 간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재화라든지 용역 이런 것 등을 공급하는 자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사업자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전자 우리가 1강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납세 의무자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신고하고 납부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건데, 이때 신고하고 납부하는 사람은 최종 부가가치세를 부담하는 담세자가 아니라 바로 사업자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납세 의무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가가치세는 간접세다라고 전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간접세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 소득을 내가 직접 신고하는 것은 직접세의 형태를 취하는 거지만, 간접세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사업자하고 최종적인 부가가치세를 부담하는 사람하고 같지 않았을 때 이런 형태를 우리는 간접세 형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가 사업자가 되려면 <clears throat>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익이 있든 없든 간에 부가가치세는 다 부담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지속 가능한 영업이 재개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일회성으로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속 가능하게 들어가줘야 된다. 자, 그럼 우리가 사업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잠깐만 먼저 배우겠습니다. 사업자는 크게 일반과세자하고 간이과세자로 구분을 집니다. 자, 웬만한 사람은 전부 다 일반과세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간이과세자다 이런 사람들은 일반과세보다도 좀 작은 볼륨이었을 때 우리가 간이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간이과세자는 직전 연도의 매출에 대한 공급 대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용어 하나만 좀 배울까요? 공급가액이라고 하는 거와 그 다음에 공급대가에 대한 것을 용어를 정확히 잘 모르시면 안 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전단계 세액공제법이라고 하는 것은 순수한 매출이 10,000원이었을 때 이거의 10%를 적용하는 것을 우리는 이 자체를 매출세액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면요, 10,000원에 대한 것을 이것을 공급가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공급가액이 얼마죠? 10,000원에다가 10%는 1,000원이잖아요. 이렇게 10,000원과 1,000원을 더한, 즉 11,000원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것을 공급대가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급가액하고요, 공급대가는 분명히 다르죠. 공급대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부가가치세액을 포함한 그 자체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공급대가라는 것이고, 순수한 매출액에 대한 거, 또 순수한 매입액에 대한 거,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 공급가액이다. 이 점을 꼭 명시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래서 거기 보시면 공급대가에 대해서, 매출에 대한 공급대가에 대해서 연 4,800만 원 이하인 자, 이 사업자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간이과세자랍니다. 뒤에 후미에서 우리가 간이과세자에 대해서 또 배우겠지만, 우리가 일반 과세자는 과세 기간, 세금을 내는 기간을 이 회계 기간으로 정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소득세법이나 법인세법에서는 어때요? 1년을 단위로 과세 기간을 정하잖아요. 하지만 부가가치세는 6개월 단위로 해서 이 과세 기간을 정하게 되는데요. 이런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는 어때요? 거래가 빈번하지 않잖아요. 하다 보니까 1년에 한 번 이렇게 신고하는 혜택이라든지 또 그거에 관련된 세율에 대한 혜택을 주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간이과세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업자는 일반 과세자하고 간이과세자의 형태로 구하는데 꼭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시험에서도 많이 나오는 게 있는데요. 나중에 제가 면세라는 것을 우리가 배울 텐데요. 면했다 이런 얘기거든요. 부가가치세를 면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부가가치세 사업자 중에서 면세 사업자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보통 보게 되면 어떤 게냐면 기초생활 필수품이나 교육이나 또 의료, 그 다음에 뭐 서적 이런 사업자들을 우리가 면세 사업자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런 사업자들은 부가가치세법에서 사업자로 우리가 취급을 하지 않는다. 사업자로 보지 않는다. 이 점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시험에서도 많이 나오는 내용이니까 꼭 좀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사업자에 관련된 내용을 좀 봤고요. 그 다음에 간이과세자 제가 방금 얘기했죠. 직전 연도의 공급 대가가 연 4,800만 원에 미달하는 자들 우리가 개인 사업자이면서 이런 사람은 간이과세자다. 일반 과세자는 간이과세자가 아닌 자를 얘기한다. 이렇게 보고요. 과세사업이다라고 하는 것은 자, 과세사업이라는 얘기는 뭐야? 세금을 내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과세라는 얘기는 부가가치세에 해당이 되는 거. 자, 세 가지가 있어요. 과세 대상이라 하는데, 자, 우리가 배울 거예요. 과세 대상이 뭐냐? 자, 과세 대상에는요. 자, 과세사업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과세사업 또는 이것을 과세 대상이라는 표현이 좋을 것 같아요. 과세 대상. 자, 여기에 해당이 되면 세금을 내라 이런 얘기인데요. 앞으로 부가가치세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화를 뭐하는 사람, 자, 공급하는 사람, 그 다음에 재화, 자, 용역을 뭐하는 사람, 공급하는 사람, 그 다음에 재화를 수입하는 사람. 자, 여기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은 뭐에 해당하는 세금을 내라? 그쵸? 부가가치세를 갖다가 우리가 해당이 되겠다. 이런 개념을 우리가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면세사업이다라고 하는 것은, 자, 아까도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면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면세사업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비거주자, 거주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주자는 우리가 소득세법에서 뭐라고 하냐면 183일 이상의 국내 주소지나 거소지를 둔 사업을 얘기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1년에 우리는 365일인데 딱 절반이 183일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183일 이상이 되는 사람들을 우리는 거주자라 하고 이하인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비거주자라 한다.